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원펀맨 최강의남자 다시 한번 가지고 왔고요. 새로운 덱 구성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적 있죠. 백신맨하고 지저왕, 아마이마스크 수왕 요쪽으로 진행을 하면서 성장이라든지 시너지 효과라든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댓글에 이런 말씀들을 해주십니다. 백신맨과 지저왕 어차피 얘네 둘은 연소덱이고 아마이마스크와 수왕은 부상덱이기 때문에 연소도 2명, 부상도 2명 있기 때문에 이걸 비교했을 시 무조건 부상덱이 훨씬 좋아요. 속도를 바꿔보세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동제는 1번으로 잡고 백신맨과 지저왕 대신에 아마이마스크랑 수왕을 1, 2번으로 바꿔라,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우선은 요 상태로 스테이지를 한번 자동으로 돌려보고 그 다음에 속도를 아마이마스크랑 수왕 쪽으로 2, 3번으로 바꿔서 한번 똑같은 스테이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연소에 관련된 애들 앞열에 두고선 동제 1번, 지저왕 2번, 백신맨 3번 요 순서대로 한번 자동으로 한번 해볼게요. 과연 어떤 느낌일지 필살기는 다 나오게끔 해놓고요. 자, 봅시다. 과연 어느 정도나 효율성을 발휘해줄지. 야, 요거 보면은 부상덱도 나쁘진 않아요, 여러분들. 자, 상황을 좀 지켜봐야겠네. 이 에너지 게이지에 관련된 부분이 어떤 식으로 캐릭터한테 부여가 되는지에 따라서 이 상황이 현저하게 달라지는데요. 자, 여기까지는 우선 한 명도 죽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어려운 난이도로 한번 가볼게요. 아토믹 사무라이? 얘한테는 안 될 것 같은데 자동으로. 한번 봅시다. 과연 가능한지. 자, 분위기는 나쁘지 않아. 치명타 들어왔기 때문에 에너지 게이지 다시 나오고 지저왕까지 이렇게 연소 묻혔죠. 야, 여기까지는 진짜 괜찮은데. 황금볼 나오고 아마이 마스크까지 또 넘어가고요. 자, 분위기 봅시다. 야, 애들이 우선 레벨업을 안 해놔가지고 좀 약하긴 해요, 여러분들. 야, 백신맨 죽었고 너무 약한데? 동제가 거의 다 먹여 살리는 것 같아. 좋아, 여기까지 나쁘지 않고 좋았어. 여기까지 요런 느낌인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장비 한번 바꿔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소덱에 관련된 애들은 별 2개로 끝냈거든요. 자, 우선은 수왕에 관련된 장비 카드 마피아 코트이기 때문에 요거 다 해제해 줍시다. 지저왕 같은 경우도 추격을 하기 때문에 마피아 덱을 입혀보도록 할게요. 자, 눌러주시고, 자, 마피아 덱에서 그대로 코트 입히고 바지 입히고 신발 신기고 모자 씌워주고 요렇게 지저왕 가지고요. 수왕 같은 경우는 아까도 스피드로 갔었거든요, 여러분들. 자, 속도 눌러주고 검객 입혀주고 넥타이 매주고 신발 신겨주고 바지 입혀주고 요렇게 하면은 수왕하고 지저왕하고 바꿔준 부분이고요. 하나 아셔야 되는 부분이, 자, 우선은 아마이 마스크 같은 경우는 3성이지만은 레벨이 40이라는 거, 그리고 백신맨은 2성이지만 레벨은 44렙이라는 거, 요 정도는 조금 알아주세요. 백신맨 같은 경우는 속도지만은 전투 세트로 입고 있습니다. 자, 해제, 해제, 해제 해주고, 아마이 마스크 같은 경우는 번개 쪽 세트를 입고 있고요. 이거 다 해제해주고 입혀주고 신겨주고 입어주고, 자, 장갑 이렇게 착용. 자, 아마이 마스크 같은 경우는 속도로 바꿔볼게요. 자, 요렇게 하면은 수왕하고 아마이 마스크가 1, 2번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자, 봅시다. 전투진영. 자, 여기 보면은 동재가 1번, 수왕이 2번, 아마이 마스크 3번, 백신맨 6번, 지저왕 5번 요런 느낌으로 됐기 때문에 완전히 순서만 바뀐 거예요. 앞서서는 연소덱이 메인이었다면은 이번에는 부상덱이 메인인데, 속도는 얼마나 차이나고 어떤 느낌으로 부상덱이 좋을지 연소덱이 좋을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가진 덱 안에서만 하는 거기 때문에 부상덱이 약하다, 연소덱이 약하다 이걸 구별하기는 조금 난해한 부분이 있어요. 가지고 있는 덱에 관련된 부분이 두 명씩이기 때문에 요 점은 꼭 알아주시고 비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아까는 2성으로 끝마쳤었는데, 자, 과연 아마이 마스크가 이게 좋아. 몇 대를 때리는 거야? 자, 요렇게 해서 수왕 가서 쳐주고, 자, 봅시다. 어떤 느낌일지. 요것도 2성으로 끝내줄지. 우선 아마이 마스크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2성으로 끝낼 확률이 좀 있거든요. 하지만 요것도 두고 봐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자, 봅시다. 수왕 여기서 블록해주고, 그렇지. 아토믹 사무라이는 처치해줬고, 야, 뒷열도 그냥 와, 황금볼로 없애주나? 야, 이거 센데 이게 더? <laughs> 이게 뭐야? 자, 여러분들 지금 결과론적으로만 보면은, 아, 그래요. 제가 레벨업을 좀 못 시켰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수왕이 60레벨이에요. 하지만 지저왕과 백신맨을 보면은 50과 44이기 때문에 이 수왕이 솔직히 거의 다 했다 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당장 정확한 비교는 할 수 없지만은 얘가 마피아 덱을 입으면 동재보다 높아요, 투력이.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좋다 나쁘다라고 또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네요, 여러분들. 단일 타겟을 기준으로 할 때는 수왕과 아마이 마스크에 관련된 부분이 좀 좋은 것 같고, 전체적인 부분에 연소덱을 묻히는 부분은 지저왕과 백신맨이 좀 난 것 같은데, 요거는 유저들의 어느 정도 성향 차이다 라고 좀 말씀드려주고 싶고요. 여기서 하나 궁금한 거, 지저왕하고 백신맨을 1번으로 뒀을 경우 앞열에 둬야 되나요? 뒷열에 둬야 되나요, 여러분들?
앞쪽에다 두면 빨리 죽는 것 같고 또 다른 애를 대처할 만한 탱커가 없기 때문에 가장 시급한 부분이 탱커 쪽이 아닌가, 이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보고요. 간단하게나마 좀 비교를 해봤는데 어느 정도 만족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카드덱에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업그레이드에 관련된 부분이 얼추 조금은 비슷해야지 비교가 좀 될 것 같은데 제가 가진 부분에서는 조금 부족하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우선 요렇게 한번 비교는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덱 구성하실 때 요런 부분이라는 거 좀 참고는 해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간략하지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빠이염.